와, 이런 경우는 어떤 건가요?
이 번이지, 이 번.
이 번.
가다 분사된 거.
와, 실린더 헤드도 못 쓰게 됐네요.
그치?
아, 한 번만 더 돌려주시겠습니까? 예, 올려주세요. 아, 계속 좀 한 반복 운동 좀 부탁드릴게요. 와, 이 뭐예요? 피스톤 녹은 거예요?
가다, 가다 분사.
와, 연료 과다분사가 된 것 같습니다. 안에 링, 피스톤 다 녹았습니다. 와, 이렇게 녹을 수가 있나요? 와, 포터투 a2 엔진 백삼십삼 마력차 엔진입니다. 와, 옆에 실린더 헤드 보이죠? 실린더 헤드에 캠 팔로우,
살짝 돌려줄까?
와, 다 망가지고 깨졌습니다. 한번 돌려주세요. 와, 이런 경우는 어떤 건가요?
이 번이지, 이 번.
이 번.
가다 분사된 거.
와, 실린더 헤드도 못 쓰게 됐네요. 실린더 헤드도 밸브 교환 다 수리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피스톤, 피스톤이 녹았고요. 실린더 헤드도 상태가 심각합니다. 와, 피스톤이 이렇게 녹, 녹아버리네. 와, 이게 뭐 콩알탄, 콩알탄인가요? 콩알탄? 와, 이게 이럴 수가 있나요?